자, 윤석열에 대해서 체포영장이 발부됐어요. 발부된 지 이제 하루가 돼가고 있네요. 자, 공수처는 뭐 하는 걸까요? 왜 체포영장 발부받고 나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걸까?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, 여러분? 눈치 보는 건가, 설마? 대통령 눈치 보는 거야? 근데 사실 이게 모든 문제의 발단은요, 민주당이 공수처를 만들 때 눈치 더럽게 많이 봤어요, 진짜. 눈치를 겁나게 많이 봤어요. 기소권이 없는 공수처는 껍데기입니다, 솔직히 말해서. 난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. 지금도 보면은 헌법재판관 2명 임명되니까 긴장이 풀렸나 봐. 긴장이 풀렸나 봐. 지금 국무위원도 전부 다 탄핵 대상이에요. 근데 뭐 좀 봐주고 있는 건가? 아니면은 뭐 저기 뭐 물밑, 뭐 어떤 사람은 또 그런 얘기 하더라고. 저기 뭐 물밑 협상을 한다. 이게 지금 뭐 장난하는 건가? 뭐 정치적으로 조율한 내란죄가 조율 대상이에요? 협상 대상이에요? 대화 대상입니까? 국가를 전복하려고 했잖아요. 그 사람들이랑 지금 물밑 조율한다? 아, 민주당의 문제가 바로 이거야. 민주당의 문제가 바로 이겁니다. 미정미역 때 항상 보면은 눈치 보고 겁나게 겁이 더럽게 많고, 지금 국무위원 탄핵 다 해도 국민들이 뭐라 아무도 안 하는데 눈치를 계속 보고 있어. 눈치 보면서 할까 말까 할까 말까. 그놈의 후폭풍 정말 지긋지긋합니다, 진짜. 맨날 몸살이고 뭐 할까봐 이러고 있고, 그래서 되는 일이 없는 거거든요. 지금도 보면은 국가 반란 세력이잖아요. 간첩보다 더한 존재지. 그러면은 다 탄핵이지. 특검 어차피 지금 통과 안 되잖아. 그러면 국회가 할 수 있는 걸 해야지. 탄핵 날리면 되는 거지. 탄핵도 못해, 이 병신 새끼들이. 민주당 진짜 병신 새끼들이에요. 탄핵해라고 하라고. 특검 어차피 통과 못 시키잖아. 그럼 탄핵이라 해야지. 국무위원들 왜 남겨둔 게 이거 뭐야 도대체. 있으면 오히려 더 국가적 위기 아닙니까? 그 내란 세력이 지금 국무위원 하고 있는데 권한대행하고 있고, 이거 원칙대로 처리 안 하면 민주당도 간접적으로 동조한 것밖에 그렇게 해석밖에 할 수가 없어요. 왜 할 수 있는 걸 안 해? 내란 세력 아니야? 내란죄 탄핵 뭐 그거 봐주기하고 뭐 조율하고 물밑 협상하고 테러범들이랑 협상하는 거야? 항상 그래. 공수처도 기소권 없는 공수처 만들어서 뭐 할 건데 지금 그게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. 아, 씨발 답답해 죽겠네 진짜.